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다림비전의 김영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저는 어, 이러한 화면에 에, 프레젠테이션을 가지고 직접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을 하지 않고 어, 대신 비디오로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야기를 프레젠테이션을 대신하는 스마트 프레젠테이션 방식, 지금 여러분에게 전 세계의 다림이 선사하려고 하는 새로운 기술 방식에 의한 내용으로 과연 제가 파워포인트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과 이렇게 비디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삼 차 평가 발표를 하는 것의 차이를 보여드리면서 이 기술로 방송국도 학교도 교회도 이제 새로운 시장에 스마트폰으로 여러분 내용이 보여지는 기술을 설명드리면서 감히 한국의 자랑스러운 기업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기업이 되겠다는 뜻의 비전을 제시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가상 스튜디오라는 기술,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스튜디오를 그래픽으로 만들어서 그 안에서 촬영을 하게 하는 기술에 이제는 카메라 액션과 또 프레젠테이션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하는 새로운 개념의 virtual studio를 제공해서 적은 카메라와 적은 인력으로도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게 하는 기술로 새로운 방송 대중화를 하겠다 하는 기술이 지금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지난해까지 집요하게 사, 오 년을 기술을 개발해온 제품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standard definition의 방송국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플레이아웃 서버, 이제 유에이치디 시대에 다시 한번 저희가 끌어올리겠습니다. 엔코더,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 제일의 엔코딩 기술 회사로 탄생된 다림이 이제 새로운 에이치 이육오 에이치 이육오의 방식 에이치이브이씨 코덱을 개발해서 세계 시장에 다시 한번 코덱의 마지막 기술 에이치이브이씨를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저희가 네트워크로 multi-view로 하는 video wall 기술과 캡처보드, 한국에서 아무도 아자나 블랙매직 제품을 과연 한국 회사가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다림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방송이 교육으로, 방송이 회의로 되는 새로운 elearning 시장 개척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을 다림이 해오면서 한번 방송 대중화가 스마트 시대에 폭발하게 된 이 시대에 히든 챔피언으로 여러분에게 한국을 자랑하는, 한국을 자존심을 지키는 회사로 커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요소 기술을 구십 년대 그리고 응용 기술을 구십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으로 오면서 이제는 방송, 스마트 방송 시스템을 소프트웨어로 할 수 있다. elearning 솔루션을 할 수 있다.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 하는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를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비록 저희가 지난 이, 삼 년간 어려운 개발을 정부 지원을 통해서 집중하면서 이제 제품이 나오면서 시장의 반응은 놀랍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삼 년간 매출은 이삼십억도 안 됐지만 여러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이 원스톱 broadcast solution은 대형 방송국에서만 있었던 것을 이것을 원터치로 스마트폰에 과거 첨단 컴퓨터가 들어간 것처럼 이제 컴퓨터 한 대에 방송국이 들어가는 원터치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로의 변화를 여러분에게 자, 자랑스럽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저희는 지난해 싱가포르와 함께 미얀마 팔십삼 개 내셔널 위성 채널에 저희 서버를 공급한, 어, 회사가 되었고, 이제 하나하나 저희가 전문 방송에 한국의 이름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전 세계 그동안 십이, 삼 년 동안 천이백 개의 방송 시스템을 공급하는, 어, 개가를 올려왔고, 이것이 좋은 평가로 이어져서 이제 저희가 만드는 제품에 대한 많은 신뢰와 기술력을 가지고 큰 시장을 개척할 시-, 상황에 온 것입니다. 어, 저희의 주력 제품인 virtual studio를 먼저 시발점으로 해서 이제 방송용 virtual studio는 전문 매직 스튜디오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 그래픽 디자이너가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사무실에서 저처럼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방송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카메라 없이 갈 수 있다 하는 것들이 이 방송에서 프레젠테이션까지를 포함하는 큰 시장으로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술은 네 가지의 테크놀로지 이노베이션이 예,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튜디오 디자인을 그동안 전문 스튜디오 디자이너가 쓰리디 맥스나 마야를 잘 알아서 다시 가상 스튜디오 기술을 알아야만 됐던 한국에 몇 명 안 되는 이런 가상 스튜디오 디자이너 병목 현상을 해결하는 누구나 디자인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처럼 이런 방송국 환경 안에서 다양한 환경으로 즉시 실시간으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 플로어를 나무식으로 바꾸면 나무식으로, 거기에 reflection 제어를 여기서 시켜가지고 이런 우드 변경을 한다거나 책상을 자유롭게 바꿔서 그 책상의 사이즈를 조정하는 것을 마우스 하나로 하는 새로운 기술 분야를 만들어내면서 또 거기에 있는 카메라 액션들을 지금처럼 다양하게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 그 카메라 여러분들이 카메라맨을 시키지 않고 여러분이 직접 카메라를 줌을 시키거나 줌아웃을 시키거나 좌로 우로 혹은 회전까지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러한 기술을 제공하면서 우리는 바야흐로 방송 스튜디오 자동화가, 방송 스튜디오 대중화가 가능하게 되는 이 소위 스튜디오 디자인 혁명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액션 혁명을 일으켜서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장면이나 만약 이 장면에 카메라를 좌로 움직이고 싶으면 좌로, 우로 움직이고 싶으면 우로 마음껏 바꾸고 그 장면 안에 있는 모니터를 우측으로 움직이고 싶으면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키우고 싶으면 키울 수 있는 set scene design을 만들어냄으로써 우리는 방송의 새로운 대중화를 일으키고 있는 두 번째 애니메이션 카메라 액션 혁명을 세계 최초의 trackless, 트랙 센서가 없이도 바꿔주고 좌로도 우로도 뒤로도 앞으로 가는 기술을 만든 것이 바로 이 기술의 혁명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 스크린 혁명. 프레젠테이션 하거나 방송은 결국 프레젠테이션 기술에 해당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지금 보시다시피 모니터들이 변하고 키워주고 바꿔주는 것을 쓰리디 맥스 전문 엔지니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스크린 혁명을 일으켰고, 이것을 아무 사람 없이 제가 혼자서 이렇게 두 손을 가지고 마우스만 움직이면은 키우고 줄이고 작게를 다 할 수 있는 새로운 특허 기술을 만들어냄으로써 이제는 운영도 혼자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 노트북을 아시는 분이면 누구든지 반자동을 손가락으로만 해서 전 스튜디오로 움직이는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이 제품이 제품 기술력, 해외 진출 전략, 기대 효과를 다 충족할 수 있는 충분한 포텐셜이 있다. 먼저 제품 경쟁력은 우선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경쟁력과 가격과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 경쟁력은 방금 드린 것처럼 국내외 특허로 이 기술을 실현하는 데 병목이 되는 주요한 핵심 기술을 저희가 국제 특허로 추진하고 있다. 또 가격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 사용되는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는 모두 원천 기술로 개발된 세계 최고의 기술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로 시장이 저희가 만드는 이 시장이 이제 새로운 기술에 의해서 방송국에 사용되는 방송시장 안에서도 이제 newsroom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논설에도 스포츠국에도 보도국에도 다 자체 작은 스튜디오를 가지고 만드는 방대한 지금까지의 가상 스튜디오 시장의 백 배, 이백 배의 시장을 만들어내겠다. 그리고 방송을 방송국만이 아닌 학교 교실, 회의실, 컨퍼런스를 다, 호텔을 다 방송국으로 변환시키는 움직이는 방송국을 만들어내겠다 해서 시장을 창출해서 거기에 독선적인 회사의 제품으로 시장을 장악하겠다 하는 것이 저희의 전략이 되겠습니다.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 그동안 십칠 년간 다림이 쌓아놓은 크레딧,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전 세계에 기술 경쟁력이 있는 데에 가서 자신 있게 제품을 보임으로써 한국의 레전더리 컴퍼니로서 지위를 확보하도록끔 하겠습니다. 십칠 년간 전 세계의 작은 전시회에 꾸준히 참석해 왔습니다. 이제 이 저희의 파트너와 프렌드들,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시 뭉쳐서 다림을 가도록끔 만들겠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시장을 새롭게 창출하는 데 있어서 새로운 파트너를 만들어서 지금 삼십여 개 전 세계 대리점을 삼백 개 이상으로 확대하는 시장 전략을 가지고 본격 추진을 하고, 다음 주에도 저희가 지텍스라는 미들 이스트의 큰 일반 가전 방송 통합 전시회에 큰 부스를 가지고, 어, 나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대 효과는 방송사, 방송국의 개념에서 이제 스마트의 개념으로, 지금까지는 스마트폰에 보내는 비디오는 우리는 만들 수 없었다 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스마트폰이 여러분의 프레젠테이션 공간이 된다. 여러분의 회의실이 이제는 전 세계 인터넷에 스마트폰을 갖고 있는 사람 모두에게 전개되는 이 스마트 시대의 메시지를 저희 다림이 만들어 가겠다. 그래서 이 방송은 이제 더 이상 방송국의 스튜디오만이 아니라 최첨단 방송을 여러분이 직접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컨텐츠는 전 세계 어디나 가는 스마트 방송국을 만들고 이 시대에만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십 년, 백 년 남아지는 영원한 컨텐츠로 변화시키는 정보화의 비디오 문화를 만들어내겠다는 것이 저희의 큰 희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프레젠테이션 회의, 스마트 강의, 원격 교육 장치, 교회, 학교, 대규모 시장이 다 방송시장이 만드는 그 핵심 기술, 어떻게 방송을 원터치로, 스티브 잡스가 원터치로 스마트폰의 뷰어를 만들었다면 다림에서 이제는 원터치로 컨텐츠를 크리에이션하는 시장을 구축하는 역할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짧은 시-, 시간이지만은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라파 지원으로 아이비씨에서 좋은 기자들도 초청해 주시고 해서 저희 기술을 소개하는 기회가 있었고 그 덕분에 유럽 최대 티비 테크놀로지 스타 회사로서의 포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부와 기업이 한데 뭉쳐서 세계 시장에 가서 우리의 기술을 보여주게 하는 노력이 지금 전개되는 데 대해서 크게 고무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